자, 안녕하세요. 레고 강창구입니다. 오늘 가져올 놀이는 자, 엔진만들기. 오랜만에 엔진만들기. 자, 직렬 4기통 엔진 새로 들고 왔습니다. 자, 이 4기통 엔진은 가장 compact한 사이즈로 만든 엔진이고, 자, 그래서 이건 일반 수동차 끌고 수동차가 아니라 rc카 무선조종 차에 어울리는 모형 엔진이고, 자, 일단은 모터. 자, 주 구동 모터. 자, 주 구동 모터. 여기서 모터가 돌려서 핀벨트를 거쳐서 엔진하고 구동축에 전달하는 메커니즘으로 했고, 자, 이 핀벨트는, 자, 핀벨트가 없으면 이 기어가, 여기에서 기어가 반칸이 뜨기 때문에 기어를 도저히 이 기어비에선 못 굴려서 핀벨트를 넣은 거고, 자, 이쪽은 뒤에 드라이브 샤프트. 자, 구동축. 자, 이제 이쪽에 구동축이 들어오는 거고, 앞에 엔진은, 자, 일단은 모터는 엔진을 시동시키는 역할, 그리고 뒤쪽에 구동축을 돌리는 역할까지 수행하는 거고, 자, 앞에 팬, 자, 앞에 팬이라고 하는 바람개비. 자, 엔진, 원래 실제 차에서는 엔진하고 같이 돌아가지고 엔진에 열을 식혀주는 방열판 같은 거고, 자, 이거는 배기 매니폴드. 자, 배기 매니폴드라고 하는, 자, 이건 배기 매니폴드. 자, 배기 라인. 자, 배기 라인, 배기 매니폴드. 자, 여기다가 달면 본닛을 열었을 때 조금 더 엔진을 사실감 있게 표현하는 그런 게 될 수도 있고, 자, 돌아갑니다.